학점은행제도 시작하려고 하는데 국가유공자녀는 등록금 안 낸다고요? 진짜예요? 15년차 교육 전문 상담사로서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국가보훈처에서 지원하는 보훈장학제도인 학점은행제도 이에 해당됩니다. 연 최대 336만 원까지 등록금 지원, 실제 상담하신 분들 대부분 등록금 자부담 없이 해결하셨어요. 전문대라도 졸업하고 싶은데 등록금이 부담돼요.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국가유공자녀분들은 가족을 위해 희생한 만큼 사회에서도 분명히 지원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작년 상담했던 25살 김땡땡님도요. 고등학교 졸업 후 바로 학점은행제로 사회복지사 준비를 먼저 시작했는데요. 국가유공자녀 등록만으로 학비 부담 거의 없이 현재 4년제 학위과정까지 마무리 중입니다. 보훈장학금 신청만 잘하면 현실적으로 가장 합리적인 대학 진학 루트가 되는 거죠. 학점은행제 진행, 아무 데서나 하면 위험한 거 아시죠? 보훈장학금 연계 경험 많은 전문 상담사에게 맡기는 게 포인트입니다. 국가유공자녀라면 지금 바로 상담 받아보세요. 하단 카카오 상담 또는 온라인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교육테라스였습니다.